자, 이제 이차함수의 활용의 세 번째, 최대 최소야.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니까 이거는 뭐냐면 최댓값을 구하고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원리는 되게 간단한데 여기서 이 책을 보면 되게 길어. 왜냐면 변형되는 형태가 되게 다양해서 그래. 근데 결론은 다 똑같다라는 걸 기억해봐. 잘 봐. 최대값하고 최소값은 뭐냐면 함수니까 y는 fx라는 어떤 x에 대한 2차 함수가 주어졌을 때 무슨 뜻이냐면 x가 얼마일 때 최대값 이런 패턴이야. y는 얼마, x가 얼마일 때 최소값, y는 얼마, 이 패턴이야. 이게 마지막 결론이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냐면 최대 최소라는 것은 x가 얼마일 때 갖는 가장 큰 y값. 오케이? 헷갈리지 마. 최대 최소는 x값이야, y값이야? Y값이야. 알았어? 그래서 우리가 이걸 2차 함수에서 얘기하면 이렇게 생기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있다고 치자. 그랬을 때 이 2차 함수가 얘가 만약에 x-1의 제곱 플러스 3이야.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야? 1,3이지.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 그래프는 x가 1일 때 가장 작은 y값이지. 3이. 그럼 최소값 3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 불러. 야, 이거는 x가 모든 실수일 때 최소값 3이잖아. 근데 이제 여기다 이렇게 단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을 때 최대 최소를 구해줘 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가 x가 1이니까 x equal 2는 어디야? 한 여기쯤 되겠지? 4는 여기쯤 있겠지? 여기쯤 있겠지? 요 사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대값이 얼마야? 그럼 x가 4일 때 y값 얼마? 12. X가 2일 때 y값이 제일 작지? 그럼 x가 2일 때 y값은 4. 그래서 최소값이 4, 최대값이 12다. 이렇게 범위가 나뉘어지는 형태로 계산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다루는 여기서 최대 최소는 제목이 2차 함수니까 전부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인 상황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계산하는 거. 근데 기본적으로 x의 범위가 없으면 이 녀석은 최소값만 있는 거지. 얼마? 3. 알았어? 하다 보면 애들이 야, 최소값 얼마야? 그러면 1이요 이런다고. 절대 그러면 안 돼. x가 1일 때 최소값 3이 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머릿속에 최대 최소는 y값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면 기본적으로 이 그래프는 최소값이 있어 없어? 없지. 왜? 너무 작아지니까. 계속 변하니까. 그러니까 1,3 이러면 이럴 때는 x equal 1일 때 최대값 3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알았어?
알았지? 이게 기본 얘기야. 그래서 이걸 이제 범위를 갖고 얘기하고 뭘 갖고 얘기하고 되게 다양하게 막 얘기를 하는데 원리는 이런 얘기고 우리가 중학교 때도 살짝 했던 얘기가 중복되니까 일단 기본 문제를 보면서 이해를 해보자. 봐봐. 이 얘기야. 자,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줘 그랬어. 그럼 범위가 없잖아. 그럼 첫 번째 이 녀석은 뭐니? 얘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지. 그럼 얘는 1번은 이렇게 생긴 그래프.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지금 얼마야? 4, 마이너스 5. 그럼 이때 우리는 최대값은 얼마? 없어. 그럼 없다. 이렇게 쓰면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5. 근데 얘기할 때 습관이 이렇게 들어. x가 4일 때 최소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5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얘는 지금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3이니까 위로 볼록일 거라고. 그지? 얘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야 최대값을 구하니까 뭐 해줘? 완전 제곱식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y는 마이너스 2, x의 제곱 마이너스 4x니까 얼마가 필요해? 4 빼기 4 마이너스 3. 그러면 마이너스 2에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2 하고 이게 나가면 플러스 8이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플러스 5.
그래서 플러스 5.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 얼마? 2,5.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 x equal 2일 때 최대값 얼마다? 5를 갖는다. 최소값은 없다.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이게 이제 기본 얘기야. 그럼 이제 이거를 봐봐. 범위가 있을 때 이렇게 바꾸는 거야. 6번에선. 주어진 구간에서 여기서 구간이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지? 문제에서. 구간이라는 게 뭐냐면 주어진 범위를 구간이라고 불러. 수학에서는 주로 x의 범위를 얘기해. 주어진 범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줘. 그러면 1번도 똑같아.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x야. 그럼 플러스 4 플러스 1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생겼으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이 얼마야? 얼마? 2,1 이렇게 되지? 근데 나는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래? 1부터 4까지 범위를 찾으래. 그럼 여기가 x equal 2니까 요 옆에가 1일 거 아니야? 맞지? 그럼 4는 어디 있어? 여기서 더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갈 거라고. 그럼 얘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니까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일 때 이 값이 y 값이 제일 클 거야? 그럼 이 값이 제일 작겠지? 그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x equal 2일 때 최소값 얼마다? 1을 갖고 x equal 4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가져? 여기다가 4 넣으면 되죠? 그러면 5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알았어? 간단하지? 그럼 두 번째 거 봐봐. 얘는 식이 주어져 있네. 얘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 아, 위로.
위로 볼록이지. 꼭지점 얘기해봐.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1 이렇게 되는데 범위가 어디래? 마이너스 2부터 0까지래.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이면 한 요 옆이 마이너스 2쯤 될 거고 x가 0인 지점은 더 멀겠지. 그럼 당연히 이 지점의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 얘가 제일 크고 이게 제일 작겠네.
네.
맞아? 그럼 이제 뭐라고 얘기하면 돼? x equal 0일 때 최소값을 갖고, 그지? 얼마냐? 0 넣으면 마이너스 8.
3, 9,
그지? x equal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값을 가져. 그럼 얼마야?
0.
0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았어? 범위가 있을 때는, 근데 공통점 범위가 없으면 사실 그래프 안 그려도 되잖아. 근데 범위가 있으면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서 판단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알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있잖아. 꼭지점이 포함되는 경우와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좀 달라. 꼭지점이 포함되면 꼭지점이 무조건 최대값이나 최소값이 되겠지. 그러면 양 끝점. 꼭지점이 만약에 이렇게 딱 놓고 범위가 꼭지점이 x가 2인데 범위가 꼭지점을 포함하고 있잖아? 그럼 이때 최대값은 꼭지점하고 양 끝점 3개 중에 제일 큰 게 최대고 제일 작은 게 최소야. 그렇겠지? 근데 만약에 범위가 꼭지점을 포함하지 않아. 그러면 그냥 시작값하고 끝값 둘 중에 큰 게 최대값, 작은 게 최소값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그림 그리기 싫으면 그렇게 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문제를 선생님 그림 그리기 싫어요. 그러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얘가 꼭지점이 x equal 2인데 꼭지점을 포함했어. 그럼 여기다가 x equal 1일 때 값을 일단 넣어봐. 1 넣으면 얼마니? y 값이. 여기다가 1 넣으면 얼마야? 3이지.
네.
X에다 2 넣었을 때는 꼭지점 넣으면 y는 1이고 x에다 4 넣으면 얼마인 거야? 4 넣으면 5, y는 5.
5.
그러면 이게 최대값, 이게 최소값. 그냥 이렇게 얘기해도 된다고. 꼭지점을 포함하면. 근데 꼭지점을 포함하지 않잖아? 꼭지점을 포함하지 않네. 꼭지점이 x가 마이너스 2인데 그러면 그냥 x에다 마이너스 2를 넣어. 그럼 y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2 넣으면 y가 0 나오지? X에다 0을 넣어봐. 그럼 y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8. 그럼 이게 최소고 그냥 이게 최대인 거야. 그림 그리기 귀찮으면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 이유는 분명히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줬을 때 이걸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여기다 이제 어떤 문자를 넣을 거야. A. 그래놓고 최소값이 얼마야? A가 얼마야? 이렇게 거꾸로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림을 찾고 그려보고, 선생님이 지금 좌표 평면에 안 그리는 이유는 문자가 저기, 야, 꼭지점의 좌표가 만약에 마이너스 3, A야. 그럼 그림 못 그려. 좌표 평면에다가. 그러니까 대략적인 형태와 윤곽만 그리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그래서 이제 필수 예제 7번을 보자.
이렇게 내는 거야. 자, 첫 번째 문제 봐봐. 범위가 있나 없나를 먼저 봐. 범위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일단 이거는 위로 볼록일 테니까 최대값은 있는데 최소값은 없을 거야. 맞아? 그러면 이제 꼭지점의 좌표 어떻게 구하면 돼? 완전 제곱식이지 뭐. Fx는 마이너스에 x의 제곱 마이너스 6x가 되니까 플러스 9, 마이너스 9 해주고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3의 제곱하고 플러스 7 이렇게 되니까 볼 것도 없이 x가 얼마일 때? 3일 때 최댓값 얼마? 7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두 번째 봐봐. 이렇게 문자가 나오고 거꾸로 최소값을 줘. 맞아? 근데 제일 웃긴 거는 범위가 없으니까 당연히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갖겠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쓰면 돼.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x 꼭지점 구해. 그냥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b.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까 얘는 x equal 2일 때 최소값 얼마? B 마이너스 4를 가져야 되는 거야. 근데 이 값을 얼마로 보래? 2라고 보라고 했으니까 내가 찾는 b는 6이다 이런 거야. 여기서 나오는 모든 문제의 시작들은 다 여기서부터 시작해. 알았어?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는 연습만 잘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여기까지 할게.